제가 일 년 넘게 몰아본 결과 연비가 차의 크기에 비해서 괜찮다는 걸 느껴요. 물론 디피에프가 없는, 어, 십에서 십일 년식에 한해서죠. 하지만 지금 이제 사 등급으로서 이 All New 카니발은, 어, 조만간 조기 폐차로 사라질 예정에 있는 차라고 볼 수 있죠. 좀 세련되지 못한 맛은 있어요. 왜냐면 기본에 충실한 승합차라고 볼 수 있어요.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십일 인승을 운행을 했었는데, 어, 이제 세금이 상당히 저렴해서 좋은 점은 있었어요. 뭐 일 년에 뭐 오, 육만 원 돈 냈죠, 세금을. 그리고 보험료도 상당히 저렴했어요. 왜냐면 제가 기본 승용차를 탔을 때 사고가 좀 많아가지고 승합으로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거의 최초 보험료부터 시작해서, 어, 한 삼십만 원 정도 더 저렴이 보험료를, 어, 시작할 수가 있었죠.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또한 디자인의 변화가 그냥 그랜드 카니발, 어, 막 공칠 년식 이런 거에 비해서 디자인의 변화가 거의 없고 그릴 모양만 좀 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이천십사 년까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십사 년부터는 All New 카니발로 들어갔어요. 어, 상당히 세련되고 멋있어졌죠, 그때부터는. 근데 그랜드 카니발의 모양이 거의, 어, 공칠 뭐에서 거의 한, 향후 십 년 동안 거의 디자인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어, 네, 그랜드 카니발을 탔을 때 뭐 R엔진이든 그 전에 엔진, 엔진이든 어, 별 차이를 못 느낀다는 거죠. 하지만 공십 년 때부터 나온 그 R엔진이 연비가 너무 좋아요. 자, 보여드리자면, 어, 지금 뭐 거의 칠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고속도로를 탔는데요. 기름이 아직 한 칸 이상 남아있다는 거는 맘만 먹으면 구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무난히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어때요? 연비가 상당하죠? 왜냐면 이런 연비를 낼 수 있다는 거는 디피에프가 안 달려있기 때문에, 어, 연비가 더 좋은 겁니다. 물론 매연은 좀 더 환경오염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한마디로 우리가 마스크를 안 쓰고 운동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 더 산소가 부족하고 연료 효율이 좀 떨어지겠죠. 어, 그래서 디피에프가 달린 All New 카니발 아니면 그랜드 카니발 십이 년식 이후부터에 비해서는 어, 확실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엔진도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보통 쏘렌토와 어, 올뉴 카니발에도 지금 현재 나오는, 어, 들어가는 엔진이 똑같은 엔진이 들어가고요. 대신 미션이 계속 바뀌어서 승차감이 좀 더 좋아지고 있죠. 어, 하지만 이 차는 육 단 미션인데 공명음 이슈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좋고 운행하기 되게 편하기로 되게 유명하고요. 이제 좌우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 가지고 주차 면에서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국산 승합차 중에서는 거의 최고로 인기가 많았던 차죠. 어, 그 다음에 나올 차는 이제 올뉴 카니발이고 지금 케이포 상당히 인기 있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대체 불가의 차량이었어요. 이 전차로 치자면, 어, 카니발 투, 이 저, 또 전이 카니발 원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뭐 국내 시장에선 다른 업체도 뭐 십일 인승, 뭐 구 인승 내고 있지만 다 실패하는 원인은 바로 이 카니발의 독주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지금 시-, 보통 나온 지가 십삼, 사 년이 지났는데도 이 그랜드 카니발이 많이 보이는 이유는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 튼튼하고 뭐 디자인이나 이런 면에서 많이 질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 그랜드 카니발의 장점은 그냥 단순함, 어, 요즘 차 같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옛날 차 같지도 않은 그런 단순함이 오랜 시간, 어, 그랜드 카니발이 사랑을 받았던 이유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딱 보시면 계기판은 조금 이제 아주 완전 아날로그식입니다. 아, 아날로그식이고요. 음, 에어컨이 굉장히 춥고, 어, 요즘 나오는 차들보다 더 시-, 굉장히 시원하다는 느낌, 그거는 인정하고요. 음, 좀 팔걸이나 이런 수납 부분이 상당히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수납 부분이 상당히 부족해서 따로 콘솔을 뭐 만들곤 하시죠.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없이 타셔도 되고, 팔걸이 좀 허접한 느낌, 음, 또 수납 이렇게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리고 여기 수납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에어컨 상당히 시원하다는 점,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상당히, 어, 그냥 접접허접하고, 뭐 슬라이딩도 수동이라 상당히 부드럽고요. 자, 뒷자리 이렇게 생겼어요. 네, 뒷자리 이렇게 생겼고요. 어, 상당히 널찍하죠. 어. 웬만한 승용차에 비해서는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아요. 십일 인승이다 보니까 여기 뒤에 앉는 것도 애들이 상당히 좋아하고요. 저 뒤에 앉으면 더 좋아하죠. 꼭 숨바꼭질, 어, 차 안에서 숨바꼭질을 하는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일 인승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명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타는 사람은 조금 체구가 작은 분들이 타면 좋겠죠. 그 뒤에 타더라도 너무 대접 못 받는 느낌 안 받게 물통 꽂이라든지 이런 게 다 돼 있어요. 이쪽도 돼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도 뒤에 있는 분들도 시원하게 탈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 돼 있습니다. 천장에. 근데 좀 마음에 드시나요? 어, 트렁크도 부드럽게 열리는데요. 어, 열어보면은 어, 공간 활용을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하셔야 되고요. 또 뒤에 보시면 여기도 수-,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수납. 어, 수납이 돼요. 음, 그리고 여기는 소화기, 소화전, 어, 소화기 넣는 곳이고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세워주면, 아이고, 네, 놀이터 이렇게 앉을 수 있겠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그냥 조용합니다. 어, 경유차 치고 상당히 조용하고요. 어, 이십칠만, 이십칠만, 어, 천 킬로미터 이상 탔는데도 이렇게, 어, 좋은 엔진 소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내구성이 좋다고 볼 수 있죠. 자, 한번 앞에서 보면 엔진 떨림이라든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또 요즘 나오는 All New 카니발도 이게, 어, 따로 달아야 되는데 자동으로 올릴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최하위급 옵션이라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즘 거 All New 카니발은 그거 원가 절감을 위해서 뽑아서 껴-, 꽂아야 돼요. 네, 상당히 조용하죠? 어, 떨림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랜드 카니발의 장단점에 대해서 아, 일 년 이상 타본 오너가 실제로 말씀드리자면, 어, 너무 고속주행에는 최적화되지 않았다. 한 백이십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 넘어가면, 어, 솔직히 날씨가 안 좋거나 지형이 안 좋은 곳에선, 어, 조금 무서운 감이 있, 있어요. 어, 확실히 그건 있, 있어요. 근데 All New로 넘어가면서 좀 더 안정적이고, 어, 미션도 좀 더 바뀌면서, 어, 조금 승용차 같이 좀 깔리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어, 그랜드 카니발은 바퀴가 좀 작고, 어, 폭이 얇으면서 어, 좌우폭도 조금 더 좁은 느낌이라 코너라든지 운전할 때 너무 고속주행에는 안 좋다. 그래서 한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하시는 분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리미티드가 있는, 어, 십이 년식 이후 모델을 타도, 어, 그렇게 큰 불편함을 못 느낄 거예요. 진짜 급해서 가속을 해야 될 일이 아닌 이상은. 그래서 뭐 앰뷸런스 차라든지 그런 걸로 이용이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리미티드가 걸린다면. 그래도 십일 인승은 아이들을 많이 태우기 때문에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속은 금물이겠죠. 자, 지금까지 All New 카니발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외국 바이어들이라든지 오너들이 봤을 때, 어, 정말 괜찮은 차입니다. 어, 그래서 외국에서도 많이 인기가 많은 차종이고요. 어, 우리나라 글로벌 메이커 현 기아 자동차, 어, 기아 자동차지만 모비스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서 현대차나 다름없는 그런 차입니다. 조금 새로운 차를 타고 싶은 마음이 아닌 이상은 정말 계속 차를 유지하고 타는데 문제없는, 어, 그런 차고, 어, 정말 실용적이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환경 규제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 이 사 등급 차를 가져오면은 그래도 한 삼백오십 정도의 가격을 쳐준다 그래요. 근데 중고 시세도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으로 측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실컷 몇 년 타시고, 어, 조기 폐차를 받아도 정말 이득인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차를 사거나 뭐 그런 것보다도 더 안전하면서 더 저렴하게 차를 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휘발유 값에 비해서 경유값이 다시, 어, 더 떨어진, 격차가 더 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그랜드 카니발 디피에프 없는 제품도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벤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